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는 뭐 Part 1이나 이런 Part 2까지 해도 그래도요. 첫 번째, 두 번째 강의 정도 되면 사람들이 간 본다고 하죠. 아, 이게 어떤 강의인가, 이게 어떤 형식의 컨텐츠를 지금 전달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간 보기 위해서 조금씩 봅니다. 이제 한 Part 6나 Part 5 이쯤 오면, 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강의 오면 간 보는 사람은 없어요. 진짜 듣는 사람만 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제가 보니까 한 구독자가 한 6명 <laughs> 정도 꾸준히 듣고 계십니다. 6명이. 지금 다 tracking이 되는데, 뭐, 6명이 아닐 수도 있죠. 한 3명이 두 번씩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강의를 뭐 두 번씩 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두 번 이상 보는 걸 추천합니다. 저도 처음에 영어 공부할 때 토익으로 시작했거든요. 군대에 있을 때였습니다. 26살 때. 아주 늦게 갔죠. 24살에 가서 25, 6살 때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했는데요. 토익으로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 김대균이라는 선생님의 동영상을 CD로 구워가지고요. 책 하나 사가지고 그 동영상에 관련된 책이요. 그거 사서 세 번을 풀었거든요. 세 번을 보고 동영상 똑같은 걸 세 번이요. 20분짜리를 세 번이요. 보통 하루에 똑같은 거 두 번 보고 두 번 봤고요. 다 책을 한 번 다 띈 다음에 한 번 더 봤습니다. 근데 정말 도움이 됐던 거는 첫 번째보다는, 첫 번째는 뭐 모르잖아요. 아, 이게 어떤 내용인가 뭐 아무것도 모르고 막 열심히 듣지만 일은 많은데 손은 바쁜데요. 실제로 배우는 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했을 때 오히려 훨씬 더 많이 배웠어요. 손은 별로 안 바쁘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걸 내용을 전체를 알고 있잖아요. 드라마를 첫 번째 보는 것보다 두 번째 보면 굉장히 디테일한 것까지 다 보이죠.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내용을 저와 함께 계속 듣고 있다면 한 번 다 듣고 나서요. 한 번 더 쫙 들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놓쳤던 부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 놓쳤던 부분까지 완전히 하셔야 퍼즐이 완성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퍼즐이 굉장히 조그만 부분이라도 퍼즐이 완성되지 않으면 그걸 사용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90%를 안다. 그러면 영어 못해요. 영어는 100% 할 수 있어야 말할 수 있고 쓸 수 있습니다. 100% 알아야 돼요. 그 10%가 두 번째나 세 번째 들을 때 채워져요. 첫 번째는 90% 얻어가기 때문에 아, 나 공부 진짜 많이 한 것 같죠. 두 번째나 세 번째는 그 정도까지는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두 번째 들었을 때, 세 번째 들었을 때 비로소 완성이 됩니다. 영어가요. 그래서 기초를 띄고 나서도 저도 지금도 기초 또 공부해요. 현재 뭐 advanced level이라고 하더라도 또 기초 또 공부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 advanced level에 그 정점을 또 넘어가려면 결국 기초가 모자라서 그런 거예요. 사실은 뭐 어려운 걸 몰라서라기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뭐 이 정도야 뭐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쓰고 말하려면 디테일이 중요하다. 그리고 강의를 두 번 이상 듣는 것을 추천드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컨텐츠를 보시는 audience가 한 6명 되는 것 같다. 그래서 <laughs> 이 작은 마을의 촌장이 된 기분으로 뭔가 그 사명감을 가지고 계속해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 사람들이 이걸 들을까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약간 뭔가 부족한 거, 그게 좋은 거예요. 뭐 밖에 보면 뭐 엄청나잖아요. 돈만 주면 뭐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 강남 가시면 뭐 압구정 가시면 토플이나 뭐 토익 같은 거 강사들 뭐 엄청 유명하신 분들, 자기가 뭐 연구소도 있고 엄청 프로페셔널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과는 저랑 좀 다르게 저는 그냥 뭔가 허술하고 부족해 보이는데 그게 좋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나 같으니까. 그냥 나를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불쌍하기도 하고 그냥 나 같아요. 그냥 봤을 때 아, 저거 나 같다. 왜 그냥 컴퓨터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고 있긴 하지만 왜 손글씨 편지가 그리울 때 있잖아요. 뭔가 부족한데 뭔가 촌스럽기도 한데 그냥 그게 좋은 거예요. 나 같으니까. 그리고 그게 좀 unique하니까 좀 소중하게 느껴지니까. 왜냐하면 다 프로페셔널 하니까 이제는 약간 벼 보이는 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이제는. 예, 약간 복고 스타일 유행하듯이. 뭐, 예, 많은 사람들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예, 뭐, 많은 사람이 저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정말, 예, 좋은 거죠. 예, 어차피 그렇게 한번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그럼 계속해서 강의 듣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문자를 더블 클릭하면 컴퓨터에서 그 부분이 자동으로 하이라이트 되고 edit하기 위해서 그냥 타입하면 된다. 우리가 타입할 때 그 덮어 쓴다라고 할 때 type over it이라고 했죠. type over. 그러면 덮어 쓴다라는 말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Shutter lag is the time between, 여기부터 듣겠습니다. 첫 문장이요.
Shutter lag is the time between you're pressing the shutter button and the moment the camera actually snaps. It's extremely frustrating on any camera under $1,000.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래서 shutter lag is time. Shutter lag이라는 게 뭐죠? 그 카메라 셔틀 얘기하는 거죠. 셔틀 그 버튼 누르면 거기에 lag이 있다는 거죠. 그 lag이 어떤 lag인지 설명해 주는 겁니다. Is가 나왔으니까 is 뒤에 게 결국 time, shutter lag이라는 것은 time을 의미한다. 근데 보통 time이 아니죠. 왜요? the가 있죠. the가 붙으면 특정한 것을 대표할 때 쓴다고 했고, 앞에 언급한 것을 앞에 이미 introduce 한 걸 다시 언급할 때, 재언급할 때 사용한다고 했고, 하나는 특별한 경우, 그냥 일반적인 시간이 아닌 경우, 그냥 일반적인 car가 아닌 경우. 예를 들어서 자동차, 일반적인 자동차는 just a car입니다. A car. 그냥 article A가 그냥 붙죠. 근데 the car my girlfriend bought, 내 여자친구가 샀던 그 차, the car가 됩니다. 이 경우엔 time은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개념의 시간이 아니라 그 시간, shutter lag이라고 하는 그 시간입니다. 어떤 시간인지 뒤에 보겠습니다. Between, between은 A and B를 동반하죠. A와 B 사이 이런 뜻입니다. 뭐뭐 사이요. A는 뭐냐면 you're pressing the shutter button. 이 셔틀 버튼을 누르는 그 pressing하고 그리고 the moment 그 시간이요. The camera actually snaps. 그 카메라가 실제로 그 snapping 하는 거죠. 그 그 장면을 캐치하는 그 moment과 그 순간과 셔터 버튼을 당신이 눌렀을 때 간격의 사이 시간. 그것을 lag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사진기를 눌러도 바로 팍 찍히는 게 아니죠. 뭐 소니 같은 경우 굉장히 빨리 찍히는데 일반적으로 그 카메라를 찍는 버튼을 눌러도 삐릭 하면서 조금 있다가 착각 하고 찍히죠. 그 lag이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떠냐면 it's extremely frustrating on the camera, any camera under $1,000. 그 무슨 말이냐면 extremely 굉장히 그 강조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very의 뜻입니다. Extremely frustrating. Frustrating 뭐죠? 실망스러운. Disappointing과 동의어입니다. Disappointing, frustrating. 뭐뭇에 대한 frustrating이죠. on을 썼죠. Any camera, any camera, 어떤 카메라 under $1,000, $1,000 이하짜리 싸구려 카메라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 카메라에서는 이게 정말로 실망스러운데요. 이 셔터 lag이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람들이 웃었고요. 사실 사람들이 웃은 이유는 이 동영상에 이 사람들이 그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 찍는 그 모습이 웃겼기 때문에 웃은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It's extremely frustrating on any camera under $1,000. So that's because the camera needs time to calculate the focus and exposure. But if you pre-focus with a half press, leave your finger down, no shutter lag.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No shutter lag. 뭐라고 했냐면 so that's because the camera needs time. 그 카메라가 시간이 필요하대요. 어떤 시간이요? To calculate. Calculate 뭐죠? 계산기를 뭐라고 하죠? 명사로 calculator. 계산기가 calculator. Calculate 하면 동사로 계산하다입니다. 뭘 계산하냐면 the focus and the exposure. 그 노출 시간과 그 초점을 계산하는 시간이 카메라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but if you are pre-focused with a half press, leave your finger down, no shutter lag. 그래서 당신이 if니까 뭐뭐라면 당신이 pre-focus 미리 포커스를 해놓는다면 뭐뭐로 미리 포커스 할 수 있어? With로 왔죠? 뭐뭐와 함께 pre-focus를 할 수 있는 겁니다. Half press, 반 셔틀, 그 셔틀 버튼을 반만 살짝 누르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럼 삐릭 소리 나죠? Half press, leave your finger down, 그 손가락을 누르고 있는 상태로 계속 놔두고요. 그렇게 한다면 no shutter lag, shutter lag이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듣겠습니다.
You get it every time. I've just turned your $50 camera into a $1,000 camera with that trick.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래서 lag이 없어진다는 거죠. 반셔틀 누르면 you get it every time. 뭐 언제든지 원하는 때 모든 시간을 딱딱 포착해서 가질 수 있습니다. 잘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고요. I've just turned your $50 camera into a $1,000 camera with that trick. I've just turned 현재 완료했으니까 뭐뭐를 해줬다. OX 퀴즈요. 뭐뭐 했다. 뭘 했다고요? Your $15 camera. 여기서 중요한 건 turn이죠. 이쪽 와서 보시겠습니다. 아래쪽에요. Turn은 어떻게 되냐면 turn A to B.
A가 B로 바뀌는 거죠. B가 된 거죠. Turned. 그쵸? 여기서 to를 쓸 때도 있고 into를 쓸 때도 있습니다. To를 더 많이 쓰는데 into는 강조할 때 하고요. 실제로 공간까지 얘기할 때 to는 원래 방향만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느 쪽으로라는 뜻이고요. 전치사로요. Into는 어디 안으로라는 뜻이요. 안속으로니까 굉장히 강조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강조 실제로 강조하려고 사용했고요. 만약에 얘를 I got into the room 이라고 했다고 해보십시오. I go into the room 라고 하면 into, 여기서 into는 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얘기하는 겁니다. 방으로 가는 것뿐만 아니라 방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했기 때문에 in이 쓰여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조할 때 그리고 실제로 속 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렇죠. 그때 이렇게 into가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urn A into B니까 A가 into B로 바뀌었다라는 거니까 뭐가 뭐로 바뀐 거죠? $15 카메라가, 싸구려 카메라가 $1,000 카메라로 바뀌었다는 거죠. 왜죠? $1,000짜리 카메라 아니면 shutter lag이 있다는 건데 지금 이 shutter lag 없애는 트릭을 알려줬죠. 꼼수를 알려줬다는 얘기입니다. 묘수, 꼼수 이런 거요. 그런 거 알려줬다는 얘기죠. 그럼 계속해서 다음 거 듣겠습니다.
And finally, it often happens that you're giving a talk, and for some reason the audience is looking at the slide instead of at you.
네, and finally, 뭐 해석할 필요 없고요. It often happens. It often happens. 뭐가 자주, often, often이 자주라는 얘기죠. Happens. 뭐가 자주 발생한다고요? 대시 그 뭐가 발생하는지 설명해주고 있죠. You are giving a talk. 현재 진행형이니까 뭐뭐 하는 중에 라는 뜻으로 you are giving a talk. 당신이 얘기할 때 talk 앞에 a가 붙었고요. Conversation도 I make a conversation, I make a conversation, a conversation이라고 합니다. Make a conversation. 대화 나눴다 이런 얘기입니다. 얘기를 할 때 이런 일이 종종 벌어집니다. For some reasons, 어떤 이유에선지 the audience is looking at the slide instead of you. 청중들이요. Looking, 뭐뭐를 보고 있는 중이죠. 현재 진행형이요. 강조의 뜻도 있고요. Looking at the slide. 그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보고 있죠. Instead of at you. 당신을 쳐다보는 대신에 슬라이드만 쳐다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be ing 조금 더 추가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다 아시니까 이게 진행형이라는 건 다 아실 겁니다. 하나, 진행. 진행의 뜻을 갖고 있다. 두 번째, 뭐죠? 강조. You are watching television every day. 정말 하루 종일 맨날 텔레비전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고 강조시킨 겁니다. You are watching television every day. 항상 TV만 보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실제로 평소에 난 TV를 본다라고 할 때는 그냥 watch television입니다. 그냥 현재 일반 동사가 들어옵니다. 현재 진행형이 오지 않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미래를 나타냅니다. 이거를 많이 모르세요. 근데 실제로 많이 쓰여요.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얘기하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I'm going to Korea 이렇게 씁시다. I'm going to Korea. 이 말을 듣는 순간 외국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얘가 한국에 곧 갈 거구나. 그냥 갈 거구나 정도가 아니고 확실하구나. 90% 확실하게 얘가 갈 거구나. 확정적인 미래를 얘기합니다. 확정적인 미래요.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까지 확정적이냐면 한국에 간다고 했으면 여기가 미국인데 만약에 그러면 표도 사놓은 거예요. 가려고 비행기 표까지 사놓은 정도의 아주 확실한 미래입니다. 날짜까지 물어보겠죠. 그러면 I'm going to Korea 라고 하면 상대방이 분명히 When are you going to? 라고 분명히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날짜를 얘기해 주겠죠. 시간까지 얘기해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확정적인 미래고요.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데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다른 게 또 있죠. 뭐죠? will이 있고 I'm going to가 있습니다. Will. Will과 I'm going to요. 비동사 going to요. 이거는 언제 쓰이냐면 will은 조금 immediate한 reaction입니다. 예를 들어서 계획이 전혀 서 있지 않은 거예요. <laughs> Be going to는 계획이 있는 거고요. I'm going to는 액션까지 나온 겁니다. 계획했을 뿐만 아니라 액션까지 나온 겁니다. Will은 그냥 바로 인스턴트한 리액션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누가 이거 좀 말해볼래? 선생님 물어봤을 때 이 질문에 대해서 누가 답해볼래? 내가 할게요. 이때 이 의지와 함께 오는 것은 확정적이지 않은 미래입니다. 그냥 순간적으로 나온 의지예요. 순간적인 의지이기 때문에 미래가 확실하지 않죠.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그냥 내가 순간적으로 내가 할게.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계획 없이 그냥 막 바로 나온 겁니다. 그럴 때 will을 쓰는 겁니다. 미래긴 하지만 같은 미래지만 be going to는요. 계획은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앞으로 이거 얘기할 건데 너가 이것에 대해서 좀 얘기해봐라. 그럼 아직 액션은 안 나왔죠. 지금 계획 세우고 있는 거죠. Yeah, we are going to talking about Korean culture. Why don't you going to tell us about food, Korean food? 이렇게 얘기했다면 be going to를 썼기 때문에 계획이 쓴 겁니다. 지금 우리가 바로 순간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에요. 우리 이제 계획을 세워서 앞으로 할 건데 계획만 있는 겁니다. 아직 행동은 없고요. 근데 going to는 행동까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미래가 있다는 거. 이거 잘 모르셨죠? 저도 몰랐어요. 여기 미국 와서 알았습니다. 사람들이 자꾸만 현재 진행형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헷갈리죠. 해석이 안 되죠. 뜻이 안 맞잖아요. 그거를 현재 진행형으로 해석해버리면. 그래서 자꾸 이해를 못했는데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아, be ing가 미래도 나타내는구나. 이렇게.